보면은 이 주황색 부분이 비중격 연골이고요. 뒤에 부분은 비중격 뒤에 이어져 있는 뼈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비중격이 온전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정말 실제로 재수술하다 보면은 실제로 안에가 이렇게 비중격 연골도 정말 극소량 남아있고 뼈까지 뜯어져 있는 경우를 많이 만나게 됩니다. 물론 기존에 수술하신 원장님들 입장에서는 최대한으로 코를 세워주기 위해서 코 안에서 최대한 많이 뜯어냈지만 남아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튼튼하지 못해요. 이런 경우는 어떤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냐면요. 네, 튼튼한 늑연골을 사용하게 됩니다. 튼튼한 늑연골로 이렇게 한 겹, 이렇게 두 겹, 이런 식으로 비중격 재건을 한 다음에 기둥을 세워줘야지 코를 튼튼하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코 재수술에서 자가늑 연골을 선호한 이유, 바로 일반적으로 코 재수술에서는 비중격 연골의 손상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가늑이 어려운 경우는 기증늑 연골 최소 2개를 사용해서 코를 재건을 해야 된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우리의 작고 소중한 비중격 연골을 꼭 지켜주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